안녕하세요, 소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언어 변수와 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변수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알고리즘 초기 1회 강의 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꾸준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쉽게 얘기하자면 값을 저장하는 저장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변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면 왜 이런 변수가 필요하냐 하면, 우리가 C 언어상에서 제가 우리 앞에서 했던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들은 치우고 그냥 간단하게 int main void라고 해놓고 3 더하기 4라고 하는 제가 계산식을 제가 넣었습니다. 그리고 세미콜론 하면 과연 이렇게 실행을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자, 3 더하기 4를 하라. 그럼 3 더하기 4를 했는 계산 결과를 어떻게 표현을 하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물론 3 더하기 4에서 printf로 출력하라 라고 하면 출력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우리가 앞 시간에 배웠던 printf를 써서 %d라고 넣고 그 다음에 뒤에 3 더하기 4라고 제가 쓰게 되면 세미콜론이라고 하고 그러나서 저장을 해서 제가 F11번으로 실행을 하게 되면 결과값 7이 나옵니다. 계산이 안 되는 게 아니죠. 3 더하기 4 했는 결과를 %d 화면에 출력하라 라는 뜻이 돼버리기 때문에 출력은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수를 저장을 하지 않는 거죠. 기억을 한 것이 아니라 그냥 계산 결과만 보여주는 겁니다. 기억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뭐냐면, 기억을 하지 않게 되면 저 숫자는 이때만 사용되고 다음 줄에는 컴퓨터가 어떠한 숫자인지 몰라요. 그럼 우리가 이걸 가지고 또 다른 연산을 해야 되고 또 다른 어떠한 부분에 사용을 하려면 쓸 수가 없는 거죠. 왜? 없으니까. 계산 결과로 보여주고 끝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변수라는 거를 만들어서 그 우리가 계산을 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어떠한 공간에 저장을 해놔야지만이 그걸 꺼내다가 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변수라는 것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변수를 만들 때 우리가 이제 변수를 쓰겠다, 얘를 이제 변수로 하겠다라고 변수 선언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변수 선언을 하기 위해서 int, 그 다음에 뭐 변수 이름을 제가 넘버에 num 이렇게 하고 세미콜론 완성을 하면 num이란 이 변수를 int라고 선언을 했어요. 이 int가 뭐냐면 integer라고 해서 정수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num이라고 하는 저장소에는 정수형 숫자 형태로 저장을 하는 저장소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선언을 하면 어떻게 됐냐? 우선은 공간은 잡았어요. 다만 어떠한 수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뭐 좀 더 배우게 되면 주소라는 개념에서도 나오겠지만 num이라는 이름으로 선언을 하면 이 메모리 어딘가에 공간을 이제 컴퓨터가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잡아줘요.
공간을 설정했지 그 안에 깨끗하게 청소된 게 아니기 때문에 출력을 하면 전혀 엉뚱한 숫자가 나옵니다. 제가 그냥 num 해서 지금 이건 무슨 뜻이죠? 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int num 해서 num이라는 변수를 선언을 하고 printf 출력을 하라. %d 이 콤마 뒤에 있는 애를. 근데 콤마 뒤에 있는 애는 num이잖아요. 그럼 이제 그 안에 있는 이건 저장 공간이니까 그 공간 안에 있는 데이터를 다 표현해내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하면 0이 나옵니다. 원래는 예전에는 쓰레기 값이라고 해서 전혀 엉뚱한 숫자가 나왔는데 요즘에는 그냥 0이 나옵니다. 뭐 따로 메모를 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한 값이 없이 0으로 돼 있죠. 그래서 원래는 지금 윈도우 버전이 아니라 예전 윈도우 XP 그런 때 이제 C 언어 이제 Dev-C나 이런 Dev-C가 아니더라도 뭐 Visual C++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으로 실행을 하면 쓰레기 값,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는 그냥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숫자를 줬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Dev-C가 업버전 되면서 아마 여기 쓰레기 값이 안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제가 선언을 하지 않았지만 그냥 num 안에는 지금 0이 있고 그 0을 화면에 출력해 주는 것처럼 나온 거죠. 하지만 원래는 우리가 변수를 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처음에 들어갈 값을 먼저 설정을 해 줘야 됩니다. 설정을 하는 방법은 int num 해놓고 num 하고 나서 num 뒤에 이퀄를 치고 바로 첫 번째 숫자를 넣어 주셔도 돼요. 자, 3을 넣었다. 그럼 num에는 3을 넣어서 바로 제가 실행을 하면 저장되는 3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이제 선언과 동시에 초기값을 실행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 줄에다가 제가 num 뭐 이퀄 그다음에 10 이렇게 해서 세미콜론 달아서 그 다음 줄에 변수에 들어갈 값을 초기화, 그러니까 초기값을 설정을 하셔도 결과는 나온다라는 거. 언제 하든 상관이 없지만 이거 전에 하셔야죠. printf 우리가 출력하기 전에 다 설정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printf로 num 값을 실행을 하고 나서 다시 num이라고 치고 이퀄 이번에 20, 하고 나서 다시 printf. 그럼 어떻게 되죠? 컴퓨터는 이제 내가 이제 원래 있던 값을 얘가 지금 수정을 했구나. 그럼 이제 그 수정된 값을 출력을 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거, 제가 변수에 있던 데이터들은 어떻게 저장된다 했죠? 원래 있던 값은, 자, 제가 정확하게 printf num 20 저장하고 다시 실행을 하면 여기에서 역슬래시 n을 안 하면 또 구분이 안 되겠죠? 역슬래시 n에서 구분하고 구분시켜 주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이렇게 출력을 하면 num 10일 때 한번 출력을 하고 다음 줄로 넘어와서 20이라는 숫자를 다시 num에 넣습니다. 그러면 원래 있던 10이라는 숫자는 사라져 버리고 새로 입력한 20이라는 숫자를 받아들여서 그 숫자를 출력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출력해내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변수의 사용법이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선언을 하고 어떤 식으로 연산을 하고 이제 화면에 출력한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변수를 선언을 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아무래도 이제 변수는 이름을 정할 때 첫 번째 변수 이름은 알파벳, 숫자, 그 다음에 underbar는 쓸 수 있습니다. 숫자를 쓸 수 있다는 것은 여기 뒤에다가 1 이렇게 num1 이런 거 쓸 수 있고요. underbar는 빼기 말고 shift 빼기 하면 이렇게 밑줄이 들어가죠. 그 밑줄하고 숫자 10 이렇게 쓰면 num 밑줄 10도 쓸 수 있는 변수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C 언어는 대소문자를 구분을 합니다. 대소문자 구분하기 때문에 변수 이름에 제가 소문자 num이랑 대문자로 제가 만약에 선언을 할 때 뭐 대문자 num 이렇게 쓰면 이 변수와 이 변수는 다른 변수입니다. 컴퓨터는 다른 변수로 인식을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다만 우리 변수 이름을 정할 때는 어느 정도 약속으로 소문자로 쓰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 대신 변수 이름은 숫자는 들어갈 수 있지만 숫자로 시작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1num 이러면 에러 납니다. 예, 숫자로 먼저 시작할 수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키워드를 가지고 변수 이름을 넣을 수 없습니다. int 해놓고 int라는 변수는 못 만들고요. Int, int, int라는 변수로 선언할 수 없고 당연히 printf라는 이름도 쓸 수 없는 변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약속된 언어로 된 것들은 변수 이름으로 쓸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변수 이름에는 공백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띄어쓰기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수형 변수로 지금 하긴 했지만 우선 변수의 기본적인 이제 규칙, 그 다음에 이제 변수에는 지금 제가 int라고 하는 이제 정수형 변수만 연습을 해서 그렇지 사실은 형별이 조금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종류별로 다 배우면 하나씩 하나씩 다 배울 예정이지만 우선 첫 번째로 정수형 변수는 integer라고 하는 이 int로 선언을 하고요. 실수형 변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점 숫자를 저장하는 변수도 있다라는 거. 그게 이제 double이라든가 float을 많이 사용하는데 double이라는 변수로 이름을 쓰고 뭐 이름을 뒤에 숫자를 뭐 tot 이렇게 쓰게 되면 tot라고 하는 실수형 숫자를 받아들이는 변수도 역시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법에 대해서는 역시 배워가시면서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만약에 실수형 변수로 선언을 하고 그걸 가지고 뭐 나눗셈을 한다든가 이런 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런 변수를 선언을 해서 하나 문장을 하나 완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int 해서 number 1, 그 다음에 number 2라고 하는 두 개의 변수를 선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변수는 total, 합계를 구하는 변수. 그 다음에 우리가 이름은 사실은 뭘 해도 사실은 상관이 없으니까요. total은 그냥 그대로 놔둘게요. total 쓰고, 그 다음에 num의 초기값을 먼저 선언을 하겠습니다. num의 초기값은 10 하고 세미콜론. 그 다음에 1번이었죠. num 1번에 10, num 2번에는 20이라는 숫자를 각각 초기값을 주고요. 첫 번째 이제 printf에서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printf 안에서도 연산이 가능했습니다. 제가 3 더하기 4를 결과물로 이제 출력을 했었죠. 근데 그거 말고 %d 하고 여기에서 더하기 %d 하고 나서 equal 또 %d라고 썼습니다. 자, 이렇게 %d 플러스 %d equal %d 이렇게 하면 이 상태에서 쌍따옴표 다음에 콤마를 쓰고요. num1, num2, 그 다음에 num1 플러스 num2라고 하는 우선은 계산식을 하나 쓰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제가 total이라는 변수를 선언을 했는데 num1 플러스 num2라고 하는 여기서 계산을 하는 계산식 자체를 여기서 실행을 하나 하고, 이번에는 printf 역시 마찬가지로 쓰고요. %d 플러스 %d equal %d 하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num1, num2, total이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미콜론을 찍고 요 앞에 제가 역슬래시 n으로 띄어쓰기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 상태로 저장해서 한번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우선은 num1에는 10이라는 숫자가 들어갔고요. num2에는 20이라는 숫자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num이 %d 여기에 들어가죠. 그래서 얘는 10이고요. 여기서 플러스는 이 쌍따옴표 안에 플러스는 화면에 나타날 표시니까 정말로 더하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죠. 화면에 이렇게 더하기로 표시된다라는 뜻이 될 뿐입니다. 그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num1 여기 들어가고 num2 여기 들어가고, 그다음에 num1과 2를 더했는 값을 여기에 넣어라 라는 뜻이 되고, 여기에 들어가는 플러스와 equal는 역시 연산의 기능이 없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 설명하는 이유는 학생들이 이런 것들에 많이 속아서 여기서 다 계산한 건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따로 조금 더 집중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이렇게 썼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total을 여기에서 계산을 했죠. 자, 여기에서 equal의 뜻은 오른쪽에 계산한 결과를 왼쪽에 넣으시오라는 뜻입니다. 프로그래밍에서는 꼭 이 법칙을 따라야 된다라는 거. 이 프로그래밍 하는 방법이 엑셀에서도 이런 식으로 다 계산을 하거든요. 수식으로 계산하거나 함수 계산할 때도 다 이런 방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이제 컴퓨터와 관계된 연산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num1 플러스 num2 했는 결과를 total에 넣어라. 그렇다고 해서 num1과 2에 있는 값이 변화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계산하고 계산된 결과 total을 넣어주기만 할 뿐이지 원래 있던 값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걸 설명할 때 num1의 값을 이쪽으로 전달하고 num2의 값을 이쪽으로 전달하라. 전달이란 말을 들으니까 아, 여기 있던 숫자가 없어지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변수 안에 있던 값은 우리가 삭제를 하는 방법이나 덮어 쓰는 방법 말고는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변수를 선언한 방법, 그러니까 어떻게 연산자에서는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연산자에 대해서 좀 더 C언어 자체에는 굉장히 다양한 연산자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연산자에 대해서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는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공부를 하셔도 되니까 내가 정확하게 이해가 되면 다음 것, 다음 것. 만약 이해가 전혀 안 된다, 그럼 한 번 더 듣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내 것이 되도록 만드셔야지 기본이 갖춰지면 그 다음에 배우기가 좋아집니다. 물론 이제 제 설명이 무조건 쉬운 것도 아니고 또 이게 뭐 정확하다, 또 꼭 맞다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C 언어가 기초니까요. 지금 현재는 기초 중에 모든 프로그래밍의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이해가 안 된다, 한 번 더 연습해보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